25년 만에 시어머니 고백. 48살 며느리가 시어머니 댁에서 우연히 들은 충격적인 대화 내용인데요. 뭔가 이상했어요. 화면을 두드리면 사연이 계속됩니다. 시어머니가 심한 감기에 걸리셔서 3일간 간병을 가게 됐어요.
수진아, 고생스럽겠지만 부탁해.
괜찮아요, 어머니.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첫날부터 어머님이 뭔가 고민에 잠겨 계셨어요. 평소보다 한숨을 자주 쉬시더라고요. 혹시 아픈 곳이 더 있으신 걸까? 둘째 날 오후, 어머님 컨디션이 좋아지셔서 동네 친구분이 문안을 오셨어요. 저는 부엌에서 죽을 끓이고 있었는데 거실에서 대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제 이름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수진이가 간병하러 왔다며?
혹시 제 뒷얘기를 하시는 건 아닐까요? 어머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무거운 고민을 토로하시는 듯한 톤이었거든요.
수진이가, 수진이 말이야.
하시면서 말끝을 흐리시는 게 심각한 이야기 같았어요. 설마 제가 뭔가 잘못했나 싶어서 자연스럽게 귀가 쫑긋해졌어요. 친구분이 궁금해하시니까 어머님이 깊은 한숨을 쉬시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수진이 같은 며느리가 어디 있겠어. 내가 너무 모질게 굴었나 싶어서 말이야. 25년 동안 우리 수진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새벽 4시부터 명절 준비하는 것도 모자라서 시댁 일까지 다 맡기고.
그제서야 어머님 진심을 알 것 같았어요.
나는 당연하다고만 생각했어. 아픈 것도 내색 못하게 하고. 친딸한테도 이렇게 못 시키는데.
어머님 목소리가 떨리셨어요.
고맙다는 말도 제대로 못했어. 수진이 앞에서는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올까?
친구분이 말씀하셨어요.
그럼 이번 기회에 마음을 전해봐.
라고 하시니까 어머님이
그래야지 이 나이에도 어색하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날 저녁 약 드시면서 어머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수진아, 내가 표현을 잘 못해서 그런데 정말 고맙다.
갑자기 왜 그러세요?
그동안 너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한 것 같아서 미안해. 친딸도 이렇게 못해주는데.
그때서야 어머님도 늘 고마워하고 계셨다는 걸 알았어요. 때로는 우연히 듣게 되는 진심이 가장 소중한 것 같아요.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로 응원해주세요.